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어, 성경에 대한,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여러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어, 그것이 얼마만큼 여러분들에게 현실감 있게 들리시나요? 어, 정말 그 사람들이 경험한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다면, 나도 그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겠다. 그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해주고 구원해준 것 같이 나도 그렇게 사랑해주시고 구원해줄 것 같다라는 어떤 확신만 우리가 들 수 있다면, 어, 너무너무 정말 행복한 일이에요. 행복한 일이에요. 부럽다가 못해서 그것을 나의 것으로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부여잡는 순간 우리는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성경, 신약성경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요. 음, 살몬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이렇게 짧은 한 구절이 나오거든요. 마태복음 일 장이 신약성경 이제 처음 시작이잖아요. 거기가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브라함 시대부터 예수님까지 내려보는 족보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그 족보가 사실은 구약 성경 전체를 축약해 놓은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성경을 읽었을 때 이 부분을 읽고 넘어가지를 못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그냥 읽으면 되는데 저는 그거를 알지 못하고 수수께끼 같은 말로만 들렸었어요. 근데 여기서 오늘 제가, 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보고자 합니다. 살몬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성경에 직접 언급이 없어요. 그런데 라합이라는 이 여자가 아주 유명하거든요. 라합이라는 여자가. 본래 족보에는, 성경에 나온 족보에는 여자의 이름이 들어가 있지를 않은데 그 특별한 경우 몇 군데 여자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보통 누가 누구를 낳고 하면은 아버지와 아들 이름만 나오거든요. 그런데 누가 누구에게서 할 때 그 누구에게서가 여자예요. 그래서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이렇게 하지 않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이렇게 나와요. 네, 이게 라합이라는 여자가 아주 정말 특별한 여자인 거죠. 이 여자의 이야기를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여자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다라는 그 고백 하나로 완전 인생이 바뀌어버린 특별한 여자였어요. 이 여자는 아주 전 세계에서 오래된 고대 도시로 통하는 그 가나안 땅의 여리고라고 하는 성에 살았어요. 그 성에서 이 여자가 한 일은 좀 비천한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기생이라고 한 걸로 봐서 이 여자는 그러니까 술집을 운영을 한 거죠. 근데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 대략 나그네들을 영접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주막 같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옛날에 주막에 주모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역사에는. 그러니까 그 성경에 나오는 여리고성 거기서는 이제 기생 라합이라고 나오는데, 어, 거기에 이제 많은 손님들이 오고 갔던 것 같아요. 왜 그것을 알 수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으로 이제 성을 점령을 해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성이 여리고성이었어요. 여리고성 보이는 그곳에다가 진을 치고 이제 하나님의 어떤 작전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이스라엘의 그 군대의 대표였던 여호수아라는 사람이 정탐꾼 두 사람을 여리고성에 잠입시켜서 보냈어요. 그곳을 잘 살펴보고 오라. 이 정탐꾼들이 가서 기생 라합의 집에 묵은 거죠. 그러니까 그걸로 봐서 나그네들이 유숙할 수 있는 그런 우리나라 주막 같은 그런 곳을 경영한 것 같아요. 이 기생 라합이. 주모도 기생이랑 좀 비슷하잖아요. 그런 일을 했었는데 그 이 여자가 그 기생 라합이 정탐꾼인 줄을 알아보고요. 그 사람들을 바로 자기 집 다락방에다가 숨겼어요. 숨겼어요. 그대로 숨기고, 왜냐하면 그 기생 라합의 집에 정탐꾼이 들어왔다는 소리가 바로 여리고성의 왕의 귀에 들어가서 그 왕이 이 두 정탐꾼들을 잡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거든요. 그러니까 기생 라합은 그 여리고성 안의 분위기를 잘 알았던 거예요. 정탐꾼을 보자마자, 알아보자마자 그 사람들을 숨겼어요. 그리고 그 이 정탐꾼들을 잡으러 온 왕의 군사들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조용히 자기 집 옷방에 가서 이 정탐꾼들을 보고 놀라운 말을 했어요. 너희 하나님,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라. 이 여자가 왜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줬겠어요? 자기가 그 나라 백성으로서 왕이 죽이려고 하는 첩자들을 숨기면 자기도 그 첩자랑 같은 편이 되거든요. 그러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여자가, 이 연약한 여자가 목숨을 걸고 이 정탐꾼들을 숨긴 거예요. 숨겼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너희의 하나님은 상천하지의 하나님이다. 위로는 하늘로 아래로는 땅으로 유일하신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이 여자가 하는 말이 자기가, 그러니까 그 여자가 했던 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풀어서 말씀드리면 자기가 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 집은 주막처럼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니까 훨씬 소문에 더 민감하잖아요. 자기가 소문을 들으니까 지금 자기 성을 멸하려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와서 진을 치고 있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미 사십 년 전에 이집트라고 하는 그 큰 나라에 그 열 가지의 재앙을 퍼부은 그 신의 도움으로 그 이집트를 빠져나왔고, 그리고 그 신이 홍해 바다를 갈라서 마른 땅으로 거기를 건넜고, 그리고 또 사십 년이나 광야에서 그 하나님이 주는 떡과 물을 마시다가 이제 여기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위해서 왔을 때는 바로 자기들 앞에 있는 요단강이라는 강이 가로놓여 있는데, 그 하나님이 사십 년 전에 홍해의 물을 가른 것처럼 이번에는 요단 강물을 갈라서 그 마른 땅, 요단 강물 넘실거리는 강물이 순간 마른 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강을 건너서 지금 이 여리고성에 쳐들어오기 위해서 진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모든 소문을 이 기생 라합이 들은 거예요. 근데 그 소문을 기생 라합만 들었겠어요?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소문을 들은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문을 듣는 거랑 똑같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간다라고 말한다. 예수 안에 구원이 있다라고 말한다. 그런 소문은 우리도 듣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교회 가서 병이 나았다고 한다. 뭐 신비한 체험을 했다고 한다. 예수를 믿고 복을 받았다고 한다. 이런 여러 가지로 우리도 그런 소문을 듣고 있는 거예요. 기생 라합은 그 소문을 들은 거죠. 그런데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은 왕도 마찬가지고 다 그 소문을 듣고 두려워하면서 성문을 꼭 닫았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대적해가지고 어, 버티기를 선택을 한 거죠. 그런데 기생 라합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완전하신 하나님이라면 내가 그분에게 속해야지, 내가 문을 닫고 저항을 해서 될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이 여자는 오히려 목숨을 걸고 자기 그 여리고성 사람들이랑 반대편에 이스라엘 편에 선 거죠. 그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이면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정탐꾼들을 이제 삼 일이나 그러니까 숨겨졌다가 나중에 그 정탐꾼들을 이제 그 자기들 집 밖으로 나가게 했어요. 나가게 하고 산으로 도망을 가서 거기 산에서 한 삼 일쯤 숨어 있으라 그래요. 숨어 있다가 쫓아오는 자들이 이제 지쳐서 잠잠해서 돌아갈 때쯤 되면 그때 자기 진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정탐꾼이 굉장히 감동을 받고 이 기생 라합에게 너가 원하는 것이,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너에게 어떻게 하여 주랴? 네가 목숨을 걸고 우리를 이렇게 보호해 주니 우리가 너에게 어떻게 하여 주랴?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 자기와 자기 가족을 죽지 않게 보호해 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정탐꾼들이 그러면 우리가 쳐들어올 때 너희 모든 집 사람들, 네가 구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다 너희 집 안에만 있게 해라. 그리고 집 밖에 붉은 줄을 달아 내려라. 그래야 우리가 이 집이 어, 우리를 숨겨준, 정탐꾼들을 숨겨준 그런 사람의 집이라는 표시가 돼서 우리 군대들이 쳐들어가지 않고 너희 집을 보호해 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여자가 정탐꾼들을 내보낸 다음에 자기 집에 붉은 줄을 달아 내렸죠. 여러분 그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저는 이 부분을 읽을 때요. 아무리 그 창에 붉은 줄 하나 달아내렸다고 그 전쟁통에 난리가 났는데 어떻게 그 집 안에 있다고 그 집 사람들만 안전할 수가 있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그 이스라엘 군대들이 다 창문에 붉은 줄 있는 집은 쳐들어가지 말기 이렇게 서로 알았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저는 좀 이건 비현실적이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여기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기생 라합의 집은 성벽 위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얼마나 성벽이 튼튼했던지요. 성벽이 거의 팔 미터라고 해요. 그러니까 성벽 위로 마차가 다닐 수 있는 그런 성벽이었어요. 그런 성벽이 이중이었대요. 이중으로 있었고 그 가운데가 또 이렇게 아주 넓은 그런 틈이 있었던 거죠. 우리가 뭐 창문을 좋은 아파트 가면 창문이 이중창이잖아요. 그 창과 창 사이가 또 아주 거리가 멀거든요. 그런 식으로 여리고성은 팔 미터나 되는 성벽이 이중으로 있었던 그런 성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성벽 위에 기생 라합의 집이 있었어요. 그러면 나중에 기생 라합의 집이 어떻게 안전할 수 있었느냐? 여리고성을 하나님이 무너뜨리신 방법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넘어서 이렇게 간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자연재해를 주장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에 한 바퀴씩, 그, 그리고 마지막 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성벽을 돈 거밖에 안 했거든요. 이렇게 돌았어요. 온 군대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돌았는데 그 마지막 날 일곱 바퀴를 돌고 나서 그 여호수아 장군이 지시를 했거든요. 일제히 소리를 지르라고. 그래서 그 지시에 따라서 일제히 백성들이 소리를 질렀을 때 하나님의 영이 개입을 하신 거예요. 성령이 개입을 해서 그, 그냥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그걸 이제 고고학자가 찾아냈는데요. 현대 고고학자가 찾아냈는데 지진이 났대요. 지진이 나서 성벽이 무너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해답이 되잖아요. 성벽이 무너졌는데 기생 라합의 집이 있는 그 부분 성벽만 딱 무너지지 않은 거예요.
와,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성벽 위에 그 집이 있고 그 성벽 위에 있는 그 집이 있는 그 부분만 그냥 서 있었던 거예요. 탑처럼. 그러니까 붉은 줄을 달아맨 그 표시가 의미가 있을 수가 있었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굳이 그 속에서 빨간 줄 찾아서 막 집을 구별하고 하지 않아도 그 집을 쳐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성벽 위에 홀로 섬처럼 있으니까. 하나님이 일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두 번 보냈었거든요. 첫 번째는 그 모세가 살아 있었을 때 사십 년 전에 처음에 그 광야를 통과해서 이스라엘 땅에 입성을 할 때 그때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냈었어요. 근데 그때 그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거기 들어가서 정탐을 잘하고 돌아와가지고는 우리가 그 땅은 보니까 너무 좋은 땅인데 그 땅의 백성들이 너무 강하고 그들의 성벽이 하늘에 닿아서 우리가 거기 들어가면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다. 그 땅은 다 거민을 삼키는 땅이다. 땅은 좋지만 도저히 우리 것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백성들에게 보고를 해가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샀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탐꾼들도 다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서 두 명의 정탐꾼만 빼고 열 명이 나쁜 말들을 해서 그 열 명의 정탐꾼과 그 정탐꾼의 말을 듣고 함께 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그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백성들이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사십 년 동안. 그리고 나서 그 자손들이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입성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두 번째 이제 정탐꾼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보낸 바로 그 정탐꾼이었어요. 그런데 그 정탐꾼들이 들어가서, 어, 이들이 돌아가가지고 뭐 이렇게 자기들이 보고 사십 년 전에 정탐꾼들하고 뭐 훨씬 다르게 어떤 믿음의 고백을 했던 게 아니고 이 두 명의 정탐꾼들이 돌아가서 고백을 한 게 결국 기생 라합의 고백이었던 거예요. 그 땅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우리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야말로 상천하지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자기들의 마음이 물같이 녹아버렸다고 했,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생 라합의 말을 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생 라합이 결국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심할 수 있게끔 제대로 된 정탐 자료를 제공한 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그 여자를 기뻐하셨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내 속에서 어떤 식으로 그거를 해석하고 있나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것을 그대로 나의 이야기로 붙잡을 수 있는, 어, 기생 라합처럼 어떤 사람이 어, 큰 기적을 경험했다면 그것을 그대로 내 인생에도 그와 같이 역사해 주실 하나님으로 붙잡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어, 정말 그렇게 큰 그대로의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이 기생 라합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 속에 들어가서 살몬이라는 사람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자녀를 낳았는데요. 그 자녀가 보아스라는 사람이고 그 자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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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가 다윗 왕이고 그 다윗 왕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 그 살몬이라는 사람이 누구일 것 같아요? 어, 저희 교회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그러시더라고요. 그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이 살몬이었을 거라고. 그래서 러브스토리가 만들어져서 그 정탐꾼이었던 살몬과 기생 라합이 결혼을 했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주 그럴듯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제가 성경에 살을 붙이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우리가 상상해서 뭘 갖다 붙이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이 이야기는 정말 믿을 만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 우리 주변의 어떤 간증의 이야기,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 만져주심, 어떤 기적의 그런 스토리들을 여러분의 이야기로 끌어당겨서 품고 그런 하나님을 경험해 보시기를 꿈꿔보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선한 손으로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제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